너무 귀엽지 않아? 잘 샀죠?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이렇게 입은 것도 너무 예쁘죠? 치마 너무 예뻐. 그 힘들다는 자라 인터넷 쇼핑을 제가 성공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간단하게 봄 옷을 여러분들이랑 같이 쇼핑을 하고 언박싱도 하고 피팅 이런 영상까지 찍을 계획이니까 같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쇼핑을 할 사이트는 자라예요. 자라는 진짜 옷이 급하게 필요하거나 그러면은 자라를 급하게 갔어. 그럼 꼭 있어. 자라는 있어. 뭐든 다 있어. 한번 볼게요. 뭐가 지금 신상 new. 오, 세일한다. 35%. 이거 예쁘다. 근데 이거 예쁘다. 너무 귀엽지 않아? 헉, 너무 귀엽다. 이거 너무 예쁜데? 일단 담아놓을게요. 일단 담아놓자. 일단 담아놓을까? 담아놓기만. 담는 건 돈 안 들어요. 결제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정신 차리고. 오, 예쁘다. 얘도 너무 귀엽다. 장바구니, 장바구니. 잠시만요. 일단은 지금 <laughs> 91만 6천 원인데요. 아, 이게 뺄 거예요. 해볼 거 나 뭐 빼지? 다 갖고 싶은데? 여러분, 드디어 자라가 왔어요. 일단 그때 제가 주문했을 때 거의 한 100만 원어치를 담았었잖아요. 솔직히 100만 원어치는 사실 사치였어요. 그래서 조금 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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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30만 원 정도의 선에 맞춰서 몇 가지만 추려서 샀는데, 이 컨텐츠를 찍게 된 뭔가 좀 중요한 포인트는, 저도 자라를 사실 평소에 좋아하는 브랜드긴 하지만 사이트에서 구매를 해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저는 늘 매장을 가서 입어보고 샀었는데 코로나기도 하고 과연 사이트에서 모델 핏이 내가 사서 입어봤을 때도 그 핏이 맞을까? 라는 도전 체험 해보고자 그게 가장 큰 포인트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공하길 바라면서 옷을 한번 여러분들이랑 하울? 어쨌든 뭐 한번 해볼게요. 제발 사이즈가 맞기를. 일단은 뭐 샀냐면 예쁘다. 아! 레더 가죽 치마인데 이 길이도 좀 짧고 이렇게 주름이 다 잡혀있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예뻐가지고 샀어요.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여워. 토끼 그려져 있는 뭐 니트 베스트? 너무 귀엽지 않아? 이게 small, medium, large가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스몰을 샀어요. 근데 스몰 샀는데도 좀 크다. 조금 더 타이트하고 조금 더 작은 그런 핏 기대를 하긴 했는데 생각보다 크네요. 너무 귀여워. 잘 샀죠? 야야, 이거 컬러 진짜 예쁘다. 나는 솔직히 이 정도 컬러는 생각 못했거든요? 컬러가 진짜 예쁘다. X small을 샀어요. 이거는 왜 샀냐면은 카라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렇게 동글동글 어깨 부분도 퍼프로 돼 있고, 그리고 이게 기본적으로 크롭 기장으로 돼 있고 뭔가 블라우스 같기도 하고 자켓 같기도 하고 셔츠 같기도 하고, 그래서 샀는데 실제로 받아보니까 진짜 흔하지 않은 컬러예요. 너무 예뻐. 제발 사이즈 맞았으면 좋겠어. 이거는 그냥 베스트. 이게 조금 가격이 있었어요. 9만 원, 10만 원 가까이 하는 거였는데 이거 X small 샀어요. 이거는 아까 샀던 그냥 레더 스커트에도 입을 생각이었고 이것도 잘 산 것 같아요. 지금까지 실물로 봤을 때는 한 개도 후회가 없습니다. 마지막 워커를 샀죠, 제가. 사실 저는 워커 부츠 솔직히 진짜 많아요. 군인이냐 할 정도로 많은데 또 샀어요. 이 컬러를 샀는데요. 근데 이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컬러가 다르네요. 저는 조금 더 밝은 컬러를 생각을 하긴 했거든요. 근데 받아보니까 완전 톤 다운된 크림 컬러인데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이거는 바로 신어볼게요. 그리고 넉넉한 사이즈를 시켜야지 이런 발목이나 이런 게 좀 더 얇아 보이는 그런 게 있는데 이 사이즈 시키기 잘한 것 같다. 근데 예쁘다. 난 이 쉐입이 너무 마음에 들어. 다른 컬러도 있는데 다른 컬러도 살까 봐. 일단 지금 여기 위에 그냥 이거는 바로 입어볼 수 있으니까 자켓 같은 경우에는 이거 좀 궁금해. 이게 제일 걱정되니까. 일단 지금 소매 길이 나쁘지 않아요? 진짜 예뻐. 사이즈 완전 딱 맞아. 이 소매도 어깨도 진짜 성공했어. 제일 걱정했던 거 지금 성공했어. 야, 미쳤어. 근데 이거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죠? 그리고 나는 이거를 이렇게도 예쁠 것 같거든요. 나나나나나나나나. 딱 맞아. 이렇게 입은 것도 너무 예쁘죠? 치마 너무 예뻐. 약간 근데 살 찌겠지? 너무 잘 샀지? 근데 진짜 예쁘죠? 어떠세요? 카메라를 이렇게 끄덕여주세요. 이 두 개 완전 대성공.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너무 귀엽지? 미쳤어. 너무 귀엽죠? 이것도 너무 잘 어울리잖아. 지금 제가 이거 안에 티를 입어가지고 내 생각에 여기 그 블랙 top 있잖아요. 블랙 top 입고 입어야 될 것 같고. 깡충, 깡충, 깡충. 오랜만에 쇼핑했는데 진짜 잘 고른 것 같아. 이제 하나 남았죠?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 <laughs> 안에 이너로 입을 게 지금 없어서 급한 대로 그냥 지금 여기 입었는데도 이상하지 않고 괜찮죠? 지금 이거 너무 예쁘지? 이렇게도 예쁘죠? 어떡해? 사이즈 완전 딱. 그리고 정말 나는 그냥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지금 이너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여기 그냥 대충 그냥 사이즈만 보려고 그냥 입어본 건데 여기에 마저도 예뻐. 지금 안 이상해. 어떡해? 그리고 특히 이 뒤에 시보리 너무 예뻐.
89,000원 안 아까운데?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나아. 아니 이건 입어보는 게 너무 예쁘고 이건 한 10만 원 넘었어도 아까운 그게 아니야. 너무 핏이 너무 예뻐. 마린못. 저 여러분 5개 샀잖아요. 그 5개가 다 성공했어요. 그 힘들다는 자라 인터넷 쇼핑을 제가 성공했답니다. 안녕. 뾰로롱.
I love, I love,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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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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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